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1장 3절로부터 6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6절, 제가 가진 신약성경 310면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로부터 6절, 신약성경 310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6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다같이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2024년 갑진년이 밝았습니다. 신년 첫 수요 새벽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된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된 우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에서요, 베이직교회 조정민 목사님 시무하시는 베이직교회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영상 중에서요, 이제 조정민 목사님은 전 MBC 사장님이시죠. 조정민 목사님과 또 전 세브란스 병원 심장내과 전문의셨던 안신기 목사님이 서로 대담을 하면서 신자들 궁금증을 풀어주는 그런 Q&A 코너가 있어요. 그 영상을 제가 한번 보게 되었는데, 거기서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남겼습니다. 목사님, 저는 마태복음 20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포도원 품꾼의 비유가 도저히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평생 세상을 즐기다가 죽기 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천국에 간다고 하는데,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해온 사람들이 볼 때는 이것은 너무 불공평한 것이 아닐까요? 이런 취지의 질문을 남겼어요. 여러분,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서 농장 주인은요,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수고한 그런 일꾼과 저녁 끝날 무렵에 나와서 잠깐 일한 일꾼의 품삯을 똑같이 한 데나리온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일반 노동자가 하루에 받는 품삯인데 한 데나리온으로 똑같이 책정을 했어요. 일한 시간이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나중에 온 일꾼부터 계산을 하는데 이 일꾼이 먼저 한 데나리온을 받게 되니까 일찍부터 나와서 수고한 일꾼은 내심 기대가 생기겠죠? 아, 늦게 나온 저 일꾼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으니까 나는 조금 더 받게 되겠지. 이런 기대감을 갖고 이제 계산을 하는데 정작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받게 되자 부아가 치미는 거예요. 속에서 화가 나는 거예요. 아니, 엄연히 일한 시간이 다른데 이것은 너무나 불공평하지 않습니까? 주인에게 항의를 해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너는 나와 한 데나리온을 받기로 계약하지 않았느냐? 나는 계약대로 한 것밖에 없다. 나는 계약 그대로 한 것이야. 이것은 전혀 문제될 것이 없으니까 어서 내 품삯이나 받고 돌아가라. 우리가 볼 때 주인이 굉장히 매몰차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아마도요, 이 질문을 했던 신도분께서는 내심 서운했던 것 같습니다. 서운했던 것 같아요. 신앙생활 제대로 하지 않고 죽기 전에 믿었는데 어떻게 신앙생활 열심히 한 사람과 똑같이 천국을 가느냐, 억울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조정민 목사님이 이 질문에 대해서요, 답을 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질문이 나오는 것은 온전히 인간의 시각으로만, 인간의 입장에서만 바라보기 때문에 이것을 뭔가 보상 심리로 비유를 해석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큰 오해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비유를 드시는 거예요. 우리가 땅에서 바라보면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다는 잠실의 롯데타워나 아니면 여의도에 있는 63빌딩이나 아니면 단층짜리 집이나 땅에서 바라보면 확연하게 높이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롯데타워 엄청나게 높죠? 단층짜리 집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서 하늘 높은 곳에서 바라본다면요, 롯데타워나 63빌딩이나 단층짜리 집이나 하늘에서 볼 땐 다 그게 그거라는 거예요. 다 그게 그거다. 다 개미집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각에서 바라본다면 우리 인간들은 다 누구나 다 흠이 있는 연약한 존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야 네가 잘했느니 내가 잘했느니 공과를 따지게 되고 또 비교하고 그렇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본다면 우리는 다 연약한 죄인일 뿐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답으로는 우리의 섭섭함을 다 만족시킬 수 없죠. 다 채워지세요, 이게? 이런 답으로? 아주 잘 생각해 보면요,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도 그렇고 탕자의 비유도 그렇고요. 일찍 나와서 포도원에서 일한 일꾼과 또 탕자의 형에게는요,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보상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보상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샬롬, 평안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샬롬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일찍 믿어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 사람에게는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샬롬, 즉 평안의 축복을 신앙생활 내내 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샬롬 평안의 축복을 복으로 잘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보상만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조정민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국내에 알려진 재벌들 중에서 예수님을 믿는 회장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수님 믿는 회장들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들의 재력이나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만을 보면서 그들을 부러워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과연 평안할까요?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그 회장님들이 과연 평안할까요? 과연 평강의 축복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을까요? 조정민 목사님 볼 때는 전혀 그럴 것 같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제가 생각해 봐도 그렇습니다. 그분들은 스스로 어쩌면 행복한 삶을 살아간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바쁜 삶을 살아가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 내가 원하던 삶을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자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제가 알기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세상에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기는 어려울 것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지난주에 저와 나이가 같은 한 유명한 배우가 안타깝게 생을 마감하고 말았어요. 그는 커리어로만 놓고 보면 이제 전성기에 접어들었고 그냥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배우로서 이 커리어를 이어갔다면 탄탄대로를 걸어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죽음을 두고 경찰 수사가 너무 드러내놓고 망신을 주었다. 아니면 협박범은 왜 얼굴을 비공개하면서 연예인이라고 공공연하게 공개를 하는 것이냐. 이런 류의 뒤늦은 아쉬움의 소리들이 나오고 있어요.
분명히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일리가 있죠. 하지만 제가 그분의 상황을 정확히는 몰라도요, 적어도 목사로서 제가 짐작 가능한 일이 있습니다. 그의 화려한 성공 이면에 분명히 어떤 공허함이 찾아왔을 거라는 거예요. 그의 화려한 성공 이면에 공허함이 찾아왔을 것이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세상적인 성공이 오히려 사람에게는 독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예수가 없다면 평안함을 누린다는 것이 어쩌면 불가능한 것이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부자라도, 아무리 성공했어도 불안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돈이 언제쯤 사라질까? 언제 줄어들게 될까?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성공은 언제 추락하게 될까? 불안하게 되고 그 불안이 계속되면 장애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안장애로 부르던 공황장애로 부르던 장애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런 것을 회피해 보려고 술을 마셔보기도 하고 결혼 밖에 외도를 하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마약과 같은 금지된 물질에도 손을 내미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것과 비교해 볼 때 로마 감옥에 투옥된 채로 옥중서신을 보내고 있는 바울은 갇혀있음에도 불구하고 참으로 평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평안한 것 같아요. 갇혀있는데, 자유가 제한되고 있는데 평안한 것 같다라는 거예요. 오늘 2절에 보니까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울이 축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이 은혜와 평강이 엄청난 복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 인사를 쓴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새벽 본문으로 3절부터 6절까지만 선택을 했지만 원래는요, 3절부터 14절까지가 이 11절이 모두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의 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야만 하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으로서 바울이 그 이유를 적어놓은 것이 오늘 에베소서 1장 3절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찬양의 기도문을 잘 보시면요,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선택하시고 또 계획된 모든 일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누구를 통해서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정확히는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복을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죄를 사해 주시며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인치심으로 우리의 미래까지도 보장을 해주신다는 그런 이야기를 바울이 해주고 있어요. 이게 찬송의 기도입니다. 찬송의 기도의 내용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이것이 엄청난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감추어졌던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계시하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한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자 메시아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계획된 구원은요, 단순하게 우리를 천국에 들여보내기 위한 그런 작업에 불과한 것이 아니에요. 단순하게 우리가 죽어서 천국 보내기 위한 것이 구원의 계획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희생과 그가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통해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은혜로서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서도 샬롬, 곧 평강의 축복이 동반되는 놀라운 사건이라는 거예요. 죽어서 단순히 천국 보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삶 속에서도 복을 베풀어 주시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모든 일을 행하셨는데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를 위해서 이 일을 행하셨다고 지금 바울이 얘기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위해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의 말을 빌리자면 우리가 대관절 무엇이관대 주께서 나를 이렇게까지 생각하시나이까? 도대체 우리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아껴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데 다 해주고 계시잖아요. 다 해주고 다 베풀어 주시잖아요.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고 황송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존재에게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토록 생각해 주시니 그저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은 찬송밖에 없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다. 많이 들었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 영어로 in Christ라고 하고 헬라어로는 εν Χριστός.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 그것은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속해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메시아를 헬라어로 번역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메시아에는요, 어떤 뜻이 있느냐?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메시아라는 것이. 근데 구약시대 때 기름 부음은 세 부류가 받았어요. 세 부류가. 제사장과 선지자와 왕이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요, 우리가 메시아, 즉 그리스도라고 할 때는요, 특별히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나타낸다라고 해도 크게 틀린 말이 아니에요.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는 주로 왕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 땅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오신 메시아예요? 왕으로 오신 메시아. 여러분, 왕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왕의 역할. 특별히 유대인의 사상 속에서 왕은요, 백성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백성을 대표하는 인물이 왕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 백성들을 대표하는 것이 바로 유대인의 왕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구약시대 때 다윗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이것이 쉽게 이해가 가실 텐데요. 다윗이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과 싸울 때 당시에는 공식적으로는 그가 정식적으로는 아직 왕의 신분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가 무엇을 받았습니까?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죠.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은 것입니다. 왕으로서. 그리고 그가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블레셋을 대표하는 골리앗과 싸움을 벌였다는 거예요. 이처럼 왕은 백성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대표하는 인물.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가 그 왕 되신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이고요. 그 주님께서 우리를 대표하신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가 그분께 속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우리의 새로운 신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그리스도인을 대표하고 그분 안에서 일어난 일은 곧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도 일어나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께 해당이 되는 일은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똑같이 해당이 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영광을 통해서 부활이 되셨다는 그 사실은요, 이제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부활이 똑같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확증해 준 사건이 되는 거예요. 모든 그리스도인을 대표하는 왕에게 일어난 일은 똑같이 백성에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신령한 몸으로 우리가 부활을 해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사건이에요. 놀라운 혜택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요, 구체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계획된 일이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절을 보니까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 여러분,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고 하니까 마치 이 세상의 물질적인 복은 전혀 없는, 전혀 세상적이지 않은, 그야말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영적인 복으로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신령한 복, 영적인 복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신령한이라고 번역한 헬라어 프뉴마티코스는요, 무엇과 관련이 있냐면 하나님의 성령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프뉴마티코스. 성령 프뉴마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성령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따라서 신령한 복은 하나님의 성령으로부터 오는 은혜의 선물이다라는 것입니다. 신령한 복은 하늘 성령으로부터 오는 은혜의 선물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성령으로부터 오는 모든 신령한 복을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주신다고요? 우리에게 주신다. 모든 성령으로부터 오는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 4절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요, 하나님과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창세전에 이미 계셨다. 창세 때 이미 계셨다는 거예요. 선재하고 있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지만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피조된 피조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스스로 하나님으로서 창세 전에 이미 계셨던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계셨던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셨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부르셨는데 이 부르심에 목적이 있다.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목적이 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불렀다는 거예요, 우리를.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대한민국의 경기도의 이천시에 살고 있으면서 이천 순복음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나 여기서 신앙생활하고 있네. 우연 같아요. 오늘 성경 말씀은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그 안에서 일어난 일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있어서 여러분을 지금 바로 지금 불렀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게 하시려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자 계획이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신분에 걸맞게 거룩하고 흠이 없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양자로 입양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양자로. 그 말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삼아주셨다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상속자. 그런데 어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이런 은혜를 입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다 함께 본문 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요, 마땅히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시고 상속자로 삼아주셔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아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고백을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요, 우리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메시아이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그분과 연합됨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을 통해서 부어진 이 모든 신령한 복을요, 우리가 이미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샬롬, 평강의 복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저는 깨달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미 복을 누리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는 우리의 새로운 신분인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신분에 걸맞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마땅히 거룩함과 흠이 없는 삶을 추구해야 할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거룩함과 흠이 없는 삶을 추구해 나가야 돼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분에 걸맞은 행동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런 삶은 나의 힘으로 되지 않아요. 나의 힘도 아니요, 능도 아니요, 오직 성령으로만 가능한 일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 가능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2024년을 여는 첫 수요 새벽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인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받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삼위일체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거룩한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